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데이프로젝트의 Where You At 이라는 안무를 딱 사비 부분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왼팔을 들어줄 거고 오른팔로는 세 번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세 번 찔러줄 거예요. 그리고 다리는 이게 오른쪽부터 갈 건데 왼발이랑 같이 오른쪽 갔다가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이렇게 약간 몸을 조금 이렇게 짚어주면서 좀 같이 돌려주면 좋아요. 그리고 살짝 내려가듯이 가면 좋습니다. 그래서 같이 해보면 이렇게 돼요. 자, 여기서 세 번 해주고 네 번째 그냥 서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이렇게 서주신 다음에 다리는 똑같이 갈 건데 팔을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쭉 올리셔도 되고 아니면 앞에서 끝나도 돼요. 이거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이어서 해보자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짚어줄 거예요. 짚어주는데 이제 오, N, 오 해서 가져올 겁니다. 짚어줬다가 가져오고 한 번 더 해줄 건데 세 번째 박자에는 그 자리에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 N, 오, 오, N, 오 이렇게 해줄 건데, 자, 팔은 왼쪽 팔로 머리를 쓸어줄 겁니다. 이렇게 쓸어줄 거고 오른쪽 팔은 공기를 오른쪽으로 가를 거예요. 이거를 동시에 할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오른쪽 다리를 갈 때 해주시면 돼요. 갔다가 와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W를 형성할 건데 이제 약간 손가락을 중지부터 붙인 다음에 이렇게 포개가지고 W를 만들고 엄지손가락은 가리셔도 되고 또 보이셔도 상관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얼굴이 크기 때문에 좀 더 잘 가릴 수 있게 엄지손가락을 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중지를 미간쯤, 미간쯤에 두고 이 손가락 사이에 눈이 오게 이렇게 포개어 줄 거고, 또 이제 손을 또 얼굴에 안 대셔도 돼요. 네, 그냥 약간 가면 쓰듯이 마스크 쓰듯이 이렇게 어, 유지해 주신 상태로 이제 오른쪽 다리를 갈 거잖아요. 이때 상체 웨이브를 두 번 해줄 거예요. 오, N, 오 할 때 상체 웨이브를 두 번 해줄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해주자면 갔다가 와서 네, 왼쪽 어깨에서 오른쪽 허리, 엉덩이, 골반 이쯤에서 끝나도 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약간 대각선으로 타준다 생각하시면 편할 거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좀 킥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가장 느낌 있게 해주신 다음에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카운트 한번 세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네, 팔 박자에 왼쪽 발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나갈게요. 돌아오셔서 돌아올 때 바로 포즈를 잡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바닥을 쓸어줬다가 다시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 다리를 펴줬다가 안으로 out, in 두 번 해줄 거고, 어, 대각선 방향 약 한두 시 방향에서 해가지고 어깨 부분까지 오게끔 이렇게 와주실 거고, 자, 이어서 해보자면 포즈 두 번, 그리고 여기서 거만하게 포즈를 네, 허리에 손을 올리셔도 되고 팔짱을 끼셔도 되고, 앞에 사람 따라하는 걸 똑같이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안무를 들어갈 건데 왼쪽 팔 검지손가락을 피고요. 여기서 밑으로 쳐주기, 밑으로 쳐주고 올라오고 똑같이 밑으로 쳐주고 올라오기. 그리고 발은 제자리에서 굴려주시면 됩니다. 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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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 네. 여기가 박자가 좀 빠릅니다. 따단, 딴 가셔야 되고, 바로 오른발 짚으면서 오른쪽 두 번, 왼쪽 두 번, 그리고 다시 밑으로 두 번, 왼쪽 두 번. 이걸 좀 네 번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왼발이 가면서 왼팔을 가져올 겁니다. 뒤에서부터 시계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가져올 거예요. 네. 가져옴과 동시에 여기서 박수를 위로 쳐줄 건데, 이때는 다리가 무릎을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일, 이, 삼, 사. 그 다음에 오른발을 또 똑같이 두 번 해줄 건데, 여기서는 이렇게 속삭이듯이 해줄 겁니다. 그리고 오자마자 바로 또 포즈를 잡아야 돼요. 약간 여기서는 파트너가 교차가 되면서 약간 포즈, 그리고 쓸어주고 포즈, 쓰러지고 이제 오른쪽 다리를 차면서 왼쪽 발을 짚을 거예요. 짚으면서 오른쪽 발을 차주면서 머리 털어주고, 머리 털어주고 똑같이 이렇게 차줄 건데, 이때 오른쪽 다리가 짚으면서 왼쪽 다리를 차주잖아요. 똑같은 방향 가주시면 됩니다. 팔을. 그래서 이렇게 가주시면 돼요. 팔은 약간 어, 달려가는 건데 약간 그루브 타면서 달리듯이 세 번 왼, 오, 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뒤로 가주신 다음에 박자에 맞춰서 딴, 딴, 딴 해서 어깨 동무하고 허리 감싸고 나가시면 끝납니다. 네, 여기까지 처음부터 카운트 세보도록 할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일, 이, 삼, 칠, 팔. 일, 이, 삼, 사, 육, 칠, 팔. Done. 네, 여기까지 올데이프로젝트 Where You At 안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